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죄의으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길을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요새심이니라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곧 불의한 자와 형악한 자의 장중에서 배하겨소서 주여와여 주 나의 소망이시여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사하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 나의 견고한 빛난 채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정일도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사악할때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마, 대다여, 대하여 말하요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깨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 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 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는 하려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치리, 욕과 수욕이더 피었었어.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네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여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 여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한 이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여 내가늙어 백발이 될 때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여 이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여 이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신문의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시고 게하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 입술이 기뻐해지며, 주께서 섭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옥조리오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모한을 당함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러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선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그들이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대대로 그러 그리하리로다. 그는 뱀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손학비같이 내리리니. 그의 날에 의인이 형항하여 평강의 봉수평함이 달이 닿을 때까지 이르리로다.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 끝까지 다스리리니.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끌을 핥을 것이며. 다시스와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모든 왕이 그 앞에 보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삼기리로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리지질 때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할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기 여김을 받으리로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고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이다산꼭대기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에 불같이 왕성하리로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홀로 귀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와 호 하나님 곧 이스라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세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아사비시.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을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으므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이 오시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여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현은 땅에 두루다니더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마시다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벌지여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지하다 하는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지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의 종말을 내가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잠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판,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한 것이 주께서 계신 후에는 그들의 영상을 멸시하시리다 내 마음이 설란하며 내 양심이 질렀나이다 내가 이같이 오매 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의 누가 내게 있으려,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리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세잔 하나, 하나님은 내 반석이시오, 영원한 분깃이시라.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죽겠어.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 복이라. 내가 주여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여와를 피난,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쟤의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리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애적부터 드시고 성량하사 주의 기업의 집 바로 삼으신 주의 해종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셨소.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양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해종가운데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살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수의 모든 조각 몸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수를 불사르며